말씀을 가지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고난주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이 되면 생각나는 장소 중 한 곳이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겟세마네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기도로 준비하신 곳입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누가는 누가복음 22장 44절에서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는 주님이 기도하셨던 곳에 기념으로 세운 겟세마네 교회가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을 정면으로 향하여 세워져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가 보면은 다른 교회 들어가고는 좀 달리 그 속에 큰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주님이 그곳에 엎드려서 기도하셨다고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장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나와서 옆으로 가면은 교회 옆에는 아주 오래된 감람나무, 올리브나무가 8그루가 있는데 좋게 다 1000년은 넘었을 만큼 굉장히 오래된 올리브나무입니다. 둘레를 보면 어떤 것은 얼마나 큰지요. 고목이라는 것이 한눈에 보이는데 어떤 그 8그루 가운데서 그 중에 특히 2그루는 아주 오래된 고목으로 2000년이 넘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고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기에는 울타리가 철책으로 쳐져 있습니다. 어쩌면은 주님께서 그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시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던 그 주님의 기도의 모습을 그 감람나무 두 그루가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과거에 성지순례를 갔을 때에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옷차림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연세도 한 60, 70 가까이 되어 보이는 나이 든 한 여인이 그 오래된 감람나무 앞에서 그 철책의 한 손을 잡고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기도하시던 예수님을 묵상하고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오셨지만은 죄가 전혀 없는 분이 죄인으로 낙인 찍혀 죽으시는 그 죄의 값의 무게는 우리 주님에게는 너무나 크고 무거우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37절 38절에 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라고는 전혀 없는 분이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었으니 어찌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짓는 내 죄가 주님에게는 고민하여 죽게 될 만큼 큰 죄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나의 죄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주님은 자원하여 십자가를 지셨지만은 기쁘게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은 우리의 죄를 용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39절을 보십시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했습니다. 주님이 당하신 시험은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은 마음이셨던 것 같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 안 지고 싶은, 어찌 가장 불명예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으로 인도하는 십자가를 지시고 싶으셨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기도하며 자기 자신의 원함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원에 순종해서 나가셨습니다. 두 번, 세 번 같은 기도를 하시고는 마침내 피하고 싶은 그 십자가, 그 피하고 싶은 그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그리고는 담대히 불명예스러운 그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를 향하여서 나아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겟세마네로 데리고 가신 예수님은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깨어있어 나와 함께 기도하자고 기도의 도움을 요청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고 오시니 그들은 깨어서 기도하기는커녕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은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험에 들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도 주님과 함께 깨어 있어야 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피곤을 이기지 못하여 그들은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다시 가서 기도하시고 오셨는데 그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피곤하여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깨어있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시험에 들고 싶지 않더라도 깨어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시험에 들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에 빠지기 쉬운 약한 존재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임박한 고난을 예고하셨습니다. 31절 말씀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그 예언을 인용하시면서 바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즉각 대답하기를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아니하겠나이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다른 제자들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우리 주님하고 같이 죽겠습니다. 주님과 같이 죽을지언정 어찌 우리가 주님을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가식적으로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베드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것이 베드로의 진실한 중심이었습니다. 그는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부인하고 싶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날 새벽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닭 울기 전에 하루도 지나지 아니하여서 바로 그날 새벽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시험에 안 넘어가는 것은 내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우리가 깨어 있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시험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강한 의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확고한 의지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으로부터 파송된 칼과 몽치를 든 대제사장 사병들을 거느리고 예수님께 왔을 때에 제자들은 이미 기가 질려버렸습니다. 얼떨결에 베드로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칼 하나를 휘둘러 보았지만은 그것으로는 역부족이었죠. 예수님께서 순순히 그들에게 잡히시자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잡혀가신 예수님 생각 때문에 그래도 베드로는 멀리 도망가지 못하고 멀찍이서 예수님 잡혀가는 것을 뒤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붙잡혀갔습니다. 그 집에서 신문을 받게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증거를 찾아서 강하게 추궁하면서 그들은 막 분노해가지고 자기 옷을 스스로 찢으면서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예수님을 치는 이런 살벌한 분위기가 그날 밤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상황에서 주님은 죄가 없다고, 주님 대신에 차라리 내가 고난을 당하겠다고 담대히 나서지를 못하고 그 바깥들에 쭈그리고 앉아서 거기에서 얼굴을 숙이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의 집에서 일하는 여종이 모닥불에 비친 베드로를 보고서 그 얼굴이 특징이 있었는지 금방 알아보고는 너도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봤다 그랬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 말을 듣자마자 즉각 부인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난 너 말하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지금 말하는 그 말이 말의 의미를 모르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다른 사람이 또 이야기하니까 그제서는 나는 예수님을 절대로 모른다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 다른 사람이 네 말 보니까 틀림없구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는 아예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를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해버렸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싶어서 부인했겠습니까? 살벌하게 내려누리는 바로 그 험악하고 음산한 그 분위기에 자신도 모르게 압도당해 버린 것입니다. 용기 있는 베드로가 쫄장부가 되는 것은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40절에 보면 주님은 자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아니하려면은 깨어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깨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생각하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다면 언제든지 시험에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22장 46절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기도가 약해지고 있다면 시험에 들기 쉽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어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자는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영의 잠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라도 일어나려고 힘쓰고 애쓰기를 바랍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잠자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죄의 잠도 자게 되고 우리의 영혼의 잠도 자게 되고 육신의 잠도 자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여기 계셔가지고 2부 예배 때는 말씀을 안 드릴까 하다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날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수일 전에 우리 교회 김경선 집사님이 집사람한테 전화를 저녁에 했어요. 뭐 줄 것이 있다고. 정춘홍 집사님이 따온 두릅 그 새순입니다. 그거 삶아가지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이 있습니까? 저녁에 전화하시길래 저는 생각에 저녁에 그거 갖다 주시려고 전화하셨는가, 그럼 내일 새벽에 주겠다는 겁니다. 왜 새벽에 주려고 하셨냐 그러니까 새벽에 피곤해서 새벽 기도를 제대로 못 하는데 그거라도 핑계 삼아서 전화해놨으니까 어찌해도 일어나려고 애를 안 쓰겠냐는 거죠. 그렇게라도 새벽 기도 한번 나와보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제가 마음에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억지로라도 여러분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은 이 시대는요, 시험에 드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이유를 물어보면은 교회 때문에 시험 당했다, 목사 때문에 시험 당했다, 성도 때문에 시험 당했다. 어찌 그리 시험을 당한 사람들이 많은지요. 사실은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시험이 든 것입니다. 사탄에게 시험이 든 것입니다. 시험에 들려면은 아무것도 아닌 일 때문에, 별것도 아닌 일 때문에, 상대방은 무슨 일인지도 모르는 일 때문에 내가 사람에게 상처받고 시험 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우리 믿는 우리들이 절대 기준이 될 수 없는 연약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렸어야 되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지, 쉽게 넘어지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그 때문에 우리가 시험에 들고 넘어졌어야 되겠습니까? 시험에 안 들 사람은 실망할 상황을 보아도 그것이 사실인 것이 확실히 드러났다고 할지라도 나는 저렇게 살아가지 말아야 되지, 나는 저렇게 안 해야 되지, 그렇게 하고 이겨냅니다. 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그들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줍니다. 교회가 그 일 때문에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시험에 들 틈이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지금은 시험 드는 이들이 너무 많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이 잘 돼 보세요. 일 잘 되면은 안일에 빠져서 시험에 듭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너무 지치고 피곤해서 너무 힘이 들어서 시험에 듭니다. 심지어는 옆에 사람 시험 드니까 저 사람 믿음 좋은 줄 알았더면 저 시험 드는 것, 나는 그 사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옆에 사람 시험 들어서 따라 시험 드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기도를 너무 안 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찬송, 찬양을 입에 달고 살아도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으면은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셨는데 제자들은 왜 이겨내지를 못했을까요? 그들은 깨어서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했습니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예수님의 기도는 이미 그 몸에 배인 습관이 되었던 것입니다. 습관으로 굳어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 습관이 바로 기도 실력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에요. 좋은 습관, 나쁜 습관, 그 습관이 그 사람의 실력이기도 하고 그 사람을 우리가 피해야 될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기 성을 못 이겨서 울컥울컥 일어나고 아무 흉기나 손에 드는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 옆에 살면은 자기 생명이 언제 달아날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은 피해야 돼요. 그런 사람 앞에 자네 그러면 안 되네 이러다가는 칼 맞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데요. 그러나 누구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부드러운 습관, 좋은 습관, 이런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기쁘고 행복합니다. 부지런한 삶이 몸에 배어있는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삶이 넉넉해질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은 그 전날에 그렇게 피곤한 일들을 하셨음에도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했습니다. 기도 습관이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지나시면서 너무너무 피곤해서 제자들에게 좀 쉬라고 갈릴리 호수에 배 타고 먼저 보내놓고는 주님께서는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마가복음 6장에 보십시오.
깨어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그 귀신을 내어 쫓게 하셨어요. 나중에 제자들이 주님께 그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5년, 10년, 15년, 20년 끊임없이 깨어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영적 저력은 대단합니다. 그들을 본받으십시오. 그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십시오. 여러분도 시작하여서 기도의 습관이 한 달이 되고 6개월이 되고 1년이 되고 10년이 되는 이 길을 걸어가십시오. 어떠한 환경도 사탄의 유혹도 지속적인 기도의 제단을 가진 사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지속적인 기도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십자가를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 기도로 준비하셨듯이 우리도 기도로 준비하십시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십시다. 기도의 사람이 되셔서 쉽게 흔들리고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굳건하게 믿음을 견지하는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